그거 봐요. 곧 벚꽃도 이제 터트릴 것 같은, 그쵸? 봉우리들이 머지않아 터트릴 것 같아. 펑 터트릴 것 같아. 저기는 낚시하는 데예요. 낚시. <laughs> 날파리들이 왜 이렇게 많아? 어머, 날파리들아. 아우, 싫어. 날파리들 싫어. 날파리들이 싫어요. 좀 물이 깊구나. 이곳은 수온이 낮고 수심이 깊어서 위험하대요. <laughs> 위험하대요. 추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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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워요. 혼자서도 잘 놀아요. <laughs> 혼자서도 잘 놀아요. 저쪽도 보고 여기도 보고. 날씨가 안 좋으니까 낚시하는 사람들이 없네. 그죠? 이렇게.
이런 거. 여기가 참 모퉁이였었는데 진짜 완전히 고라실? 뭐라 그래야 되나. <laughs> 근데 이렇게 발전을 해가지고 저수지 덕분에 발전이 많이 됐죠. 이렇게 주변으로 이렇게 커피숍 같은 게 지어놨던 데는 얼마나 좋아. 진짜 이쪽에 걸어본 지가 참 오래됐네. 언제 걸어보고 여기는 옛날에 진짜 옛날에. 최근에는 걸어본 일이 없네. <laughs> 어우, 빗방울이 떨어지나요? 아, 쑥 좀 봐. 어머, 쑥 좀 봐. 많이 있죠, 쑥이. 쑥이 많이 있어요. 이거 봐요. 비가 와서 비멍. 그죠? 물에, 저수지 물에 토톡토톡토톡 떨어지죠? 차로 얼른 가야 되겠어요. 비가 이렇게 오고, 이거 봐요. 빗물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? 아, 너무 웃긴다. 이쪽만 지금 구름이 끼어가지고 비가 있어요. <laughs> 기가 막혀 웃긴다. 우박같이 떨어져요. 큰 게. 어머, 아, 세상에. 갑자기 그래갖고 막 들어왔어요. 지금 우박 같아, 우박. 웬일이야. 후두두두 후두두두. 와우. 이거 봐, 이거 우박이에요. 비도 아니고 희한한 우박이네. 섞여오네. 어머어머. <laughs> 그래서 얼른 달려 들어왔어요. 차 안으로 지금 막 들어왔어 내가. 아, 완전 우박이네 이게. 어머, 이거 봐.
대박. <laughs> 갑자기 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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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. 애들 말잖아. 헐, 헐. 웬일이야? 어? 세상에 깜짝 놀랐네. 야, 세상에나 비가 와가지고 갑작스럽게. 아, 웃겨. 날씨자고 왜 이렇게 변덕 맞아? 깜짝 놀랐네요. 두두두두두두두 쏟아져. 어머, 어머, 어머. 야, 기가 막히네. 어머, 진짜 이게 우박이에요, 우박. 아니, 때 아니게 우박이네, 지금. 와. <laughs> 엄마야. 이거 웬, 어우. 세상에. 안 들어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. 세상에, 우박이, 우박, 우박. 이거 덩어리 보이시죠? 세상에나, 어머, 이게 웬일이야. 헐. <laughs> 와, 어머나, 세상에 우박이 쏟아지네. 이거 봐요, 이거 우박 쏟아진 거 봐, 이런데. 아, 진짜 대박. 이야, 세상에. 이게 웬일이래, 갑자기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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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갑자기 난리네, 난리. 아, 후연해가지고 지금 갑자기 이거 봐요. 세상에. <laughs> 수분이 1, 3, 4, 5, 6, 6개 있어요. 날씨가 오늘 좀 춥네. <laughs> 그죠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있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그죠? 저 앞에가 음악 분수 안 보이네요. 안 보이네요. 차도 있고.
이쪽에 수문이에요. 수문. 못 들어가게 저희.